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오 절입니다. 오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베드로전서 이 장 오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여기 오 절에 보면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우리 베드로 사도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거룩한 제사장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제사장. 자, 그러면 이 제사장이 뭡니까? 제사장. 원래 제사장은 출애굽할 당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서게 하기 위해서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요. 이 제사를 주관하는 사람이 제사장들입니다. 처음에 제사장은 누가 되느냐면 아론이 돼요. 모세의 형 아론이 제사장으로 하나님 앞에 택함을 받게 되고, 그리고 그의 자손들이 대대로 이어서 이스라엘의 제사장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제사장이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저와 여러분들이 제사장이라고 이야기할 때 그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 첫째는요, 택함 받았다는 뜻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상당히 많은데 열두 지파가 있고, 그리고 그 지파 가운데 레위 지파, 레위 지파 가운데에도 모세의 집, 그리고 모세의 형이 제사장으로 하나님께 택함 받은 겁니다. 그냥 손들어서 자원해서 제가 할게요, 그렇게 해서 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불렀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제사장이 된다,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야 된다라고 할 때 하나님 앞에 택함 받은 자다. 하나님 앞에 택함 받아서 귀한 직분 받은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제사장은 중보자예요. 중보자. 중보자라는 얘기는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의 중간에 있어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가도록 길을 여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중보자, 이 백성들의 중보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서, 하나님 앞에 서도록 돕는 자가 바로 성도들이다. 그래서 성도들은 택함 받은 자요 중보자로 하나님 앞에 선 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중보자로 서거나 택한 자로 살아가려면 아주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거룩함입니다. 거룩함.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단순히 하나님 앞에 택함 받아서 제사장이 되었다고 할 때에 제사장으로서의 신분만이 아니라 제사장 역할을 해야 되는데, 이 역할을 하려면 거기에 합당한 우리의 모습을 갖추어야 합니다. 제사장이 택함을 받았다 할지라도 그가 훈련되고 그리고 거룩한 자로 하나님 앞에 세워지지 않으면 제사장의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거룩하지 못한 자가 제사장 역할을 한다면 그가 하나님 앞에 벌을 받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이미 예수를 통해서 거룩한 자로 부름받았고 거룩한 제사장이 되었다고 한다면 우리 스스로를 거룩하게 지켜가야 돼요. 그래서 거룩한 제사장이 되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거룩한 제사장이 되라. 자, 거룩한 제사장이 되려고 하면 어떻게 거룩한 제사장이 될 수 있을까요? 자, 여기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거룩하게 거룩한 백성이 되려면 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할 때에 옛 습관들, 옛 버릇들, 그리고 옛날의 가치관들, 이게 옛날에 예수를 알기 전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할 때는 나만을 위해서 살았어요. 나, 오직 나예요. 그러니까 나 중심의 삶, 내 욕망과 내 욕심과 내 뜻을 위해서 살았다고 한다면 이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 우리가 거룩한 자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거룩한 제사장이라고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제사장 역할을 하는데요, 내 마음대로 하면 제사장 역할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우선은 하나님 앞에 부름받았기 때문에 세상 것 다 놓고 와야 돼요. 거짓과 위선들 다 놓고 와야 돼요. 다 놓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를 정결하게 해주는 이가 있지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정결하게 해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거거든요. 자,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을 때에 이미 씻김 받아서 하나님 앞에 나갔기 때문에 옛 습관으로 돌아가면 안 돼요. 그게 뭐예요? 여기 일 절에서 말하고 있는 악독, 모든 기만, 외식, 시기, 비방, 더러운 것들, 그런 것들이에요. 우리는 그것들로부터 씻음 받아서 하나님 앞에 선 거거든요. 예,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늘 돌아봐야 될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죄예요. 우리 삶의 더러운 것들, 그것들을 항상 살펴서 혹시 이 악한 것들이 나를 지배하고 있지 않은가, 아니면 내가 세상 악한 것에 자꾸만 반응하고 있는 건 아닌가. 세상이 이야기할 때에 아, 저건 아니다, 저건 악이다, 저건 성경과 배치되는 일이다, 그런 이야기가 나오면 단호하게 그걸 거절하고 주의 말씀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어제 대법원에서 아주 특별한 판결을 하나 내렸어요. 그게 뭐냐면 동성애 커플에게 이 의료보험, 의료보험 적용을 시켜서 의료보험 지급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거예요. 남자 두 사람이 결혼을 했대요. 근데 그동안 우리 가, 우리나라 이제 가족법은 한 남자와 한 여자입니다. 결혼할 때 가정이라고 하는 걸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남자와 남자가 결혼했대요. 그러면 둘 중에 한 사람은 이제 보통 이제 일반 가정에서 남편이 직장 생활하면 결혼한 아내는 당연히 피보험자의 자격을 얻습니다. 근데 남자와 남자가 결혼했어요. 결혼했대요. 그러면 이 두 사람이 결혼했다고 하는 것을 인정해야 사실 피보험자의 자격을 한 사람이 얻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걸 가족으로 인정하는 건 아니다라고 하면서 피보험자의 자격은 인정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보험자로서 이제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고 판결을 한 겁니다. 교계라든지 이 가정을 수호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지금 발칵 뒤집어진 거지. 이게 먼저 동성애를 인정한, 동성애 커플을 인정하는 걸로 가는 징검다리다. 또 결국 그것이 이 사회에 동성애를 이제 법적으로 수용하는, 그러면서 또 동시에 교회에서 그건 불법입니다. 또 불의한 겁니다. 성경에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것에 대해서 차별금지법 이런 것들을 통해서 통제하고 말 못하게 만드는 그런 사회로 자꾸만 가고 있는 것. 여러분, 여기에서요, 분명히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어요. 남자와 여자 인격적으로는 동일하지만 다르게 창조하셔서 이 두 사람이 한 몸 되어 하나님 앞에 서도록 한 겁니다. 이게 기독교적 가치예요. 그럼 우리는 이것을 지켜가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그리고 말씀을 지켜갈 때에 여러분 건전한 사회가 되는 거예요. 또 옳은 사회가 되는 거예요. 근데 세상에서 자꾸만 이런 흐름들이, 이런 이야기들이 오고 가고 이런 것들이 교회에 들어올 때에 교회가 어떻게 반응할까? 진리는 진리로 지켜줘야 됩니다. 근데 진리가 아니라 세상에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쾌락과 어떤 그 선호한 것을 따라간다면 교회가 교회 될 수 없겠지. 자, 거룩한 제사장이 된다고 할 때에 거룩한 제사장은 하나님의 말씀에 세워질 때 거룩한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세상 풍조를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갈 때에, 그리고 모든 일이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에 거룩한 제사장으로 설 수 있는 거죠.
이 거룩한 제사장, 그래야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것. 여러분, 제사장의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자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았고 하나님을 독대할 수 있는 지위가 주어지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제사장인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죄에서 벗어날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거룩한 제사장으로 세워지려면 신령한 젖을 사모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신령한 젖을 사모한다라고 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신, 신앙생활을 하면서 뭔가가 필요해요. 양, 우리가 자랄 때 공급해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린아이가 태어났는데 어린아이가 이 어린아이에게는 두 가지 아주 기본적인 기능이 주어져요. 하나는 뭡니까? 불편하면 울어요. 그리고 배고프면 뭘 갖다 대면 무조건 빨아대려고 그래요. 젖을 빠는 본능이거든요. 배고프면 불편하면 울고, 또 배고플 때, 그래서 애가 배가 고파서 우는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저도 어렸을 때 아이들 보니까 얼굴에다가 손을 이렇게 대면 얼굴 확 돌려서 빨으려고 해요. 빨고 자는 욕구. 왜? 양분이 들어와야 살거든요. 여기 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절 한번 볼까요? 같이 읽어봅니다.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여기 아이들은 젖을 사모하는데 여기 갓 태어난 믿음의 성도들은 무엇을 사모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아이들처럼 그렇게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아이들이 배고프면 뭔가 빨아대야 돼요. 그래서 엄마가 젖을 갖다 대면 아이가 그것을 빨아댑니다. 그래서 풍족하게 먹을 때에 배가 부르고 아이가 점점 성장해 갈 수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것이 이 아이들이 젖을 사모하는 것처럼 그렇게 사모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어와서 우리를 영적으로 풍족하게 만들고 우리를 성장하게 만들고 우리로 세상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담당할 수 있도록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할 때 늘 하나님 말씀 사모하고 그리고 말씀을 따라 살아갈 뿐만 아니라 세상 죄악의 경계선을 그어놓고 더 이상 세상 죄가 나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만들어야 하는 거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거룩한 제사장입니다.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야 돼요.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가는 걸 여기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그랬어요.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히 앉아서 되는 건 아니라는 거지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제사장은 특별히 구원, 구별되었어요. 택함 받았어요. 뿐만 아니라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직접 나갈 수 있는 자예요. 그리고 제사장은 중보자예요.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세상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중보자, 그리고 세상의 아픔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자, 그리고 세상이 하나님 앞에 서도록 세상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여서 저들로 예수의 피로 정결하게 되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자. 그런 제사장의 역할을 우리가 감당하려면 세상 죄악으로부터 멀리 떠나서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보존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신령한 젖, 즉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거룩해져야 해요. 그럴 때에 하나님의 몸된 교회, 이 성전을 아름답게 세워가게 된다. 여러분, 교회가 거룩해야 성도들이 들어와서 거룩한 말씀으로 세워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잘하려면 교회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 바르게 서 있고, 그리고 그 말씀을 사모하는 교회가 되고, 그리고 그 말씀을 사모하는 성도들이 모여서 서로 격려하며 서로 위로하며 또 서로 힘이 되어 주어서 함께 성장해 가면서 이 교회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여러분 마음속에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거룩한 제사장으로 세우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거룩한 제사장으로 세워져 가야 돼요. 그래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제사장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